저희 부모님이 지원해줬는데 성공하자 부당대우 이유로 이혼하자는 남편. 결혼 오 년 차, 저는 남편의 창업을 물심양면으로 도왔습니다. 자본금은 저희 부모님이 대줬고 가게 인테리어며 초기 운영비까지. 사실상 남편 사업은 우리 집 도움 없이 시작조차 못했습니다. 그때 남편은 이렇게 말했죠. 당신 가족 아니었으면 나 진작 포기했을 거야. 평생 고마워할게. 하지만 지금 그 남편이 이혼하자고 합니다. 이유는 뭐냐고요? 결혼 내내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겁니다. 부당한 대우요? 제가 수익 계산에 관여한 거? 가끔 수익이 나면 제 부모님께 감사 인사하라고 한 거? 혹시 그게 자존심 상했나요? 그렇게 말하면 당신은 왜 아무 말도 없이 그 도움을 받았나요? 더 기가 막힌 건 지금 남편이
사업은 내 능력으로 키운 거고 이혼하면 재산은 각자 알아서 해야지.
그 사업이 당신 능력으로만 이뤄졌다면 처음 그 가게 열 때 왜 제 부모님께 무릎 꿇고 인사했나요? 지금 저는 배신감에 치가 떨립니다. 성공하니 등을 돌린 남편, 이혼하겠다는 이유가 내가 부당하게 대했다는 것. 이런 상황에서 이혼조차 정당하게 느껴지시겠습니까?